현빈, 손예진 부부가 결혼 8개월 만에 부모가 됐습니다. 두 배우의 소속사는 지난달 27일 손예진이 출산한 게 맞다. 산모와 아이 모두 건강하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2018년 영화 협상으로 인연을 맺은 현빈과 손예진은 2019년부터 꾸준히 열애설이 제기됐는데요. 세 번의 열애설을 부인했던 두 사람은 지난해 1월 네 번째 열애설을 인정했고 3월 31일 백년가약을 맺었습니다. 손예진은 지난 6월 자신의 SNS에 조심스럽고도 기쁜 소식을 전하려 한다. 저희에게 새 생명이 찾아왔다고 알렸습니다. 이렇게 세기의 부부의 득남 소식에 대중들은 아낌없는 축하를 보내고 있습니다. 가수 윤하가 사건의 지평선으로 인기가요 1위를 차지했습니다. 윤하는 15년 만에 인기가요 트로피다. 앞으로 15년 뒤에도 좋은 음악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정규 6집 리패키지 앨범의 타이틀곡 사건의 지평선은 올해 재개된 대학 축제 및 각종 페스티벌을 통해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힘입어 지난달 4일 멜론 톱100 차트에 98위로 재진입했고 지난 6일 차트 1위에 오르며 약 7개월 만에 역주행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윤하는 발매 243일 만에 출연 없이 지상파 음악방송 정상에 오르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가수 현아와 던이 헤어졌습니다. 현아는 헤어졌어요. 앞으로 좋은 친구이자 동료로 남기로 했어요 라고 직접 전했습니다. 2016년 열애를 시작한 현아와 던은 2018년 공개 연인이 됐고 당시 소속사 큐브엔터테인먼트에 소속돼 있던 두 사람은 전속계약을 해지하고 2019년 1월 가수 싸이가 이끄는 소속사 피네이션으로 함께 이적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함께 예능에 출연하고 듀엣 앨범을 발매하며 연예계 대표 공식 커플로 자리매김했는데요. 결혼설에도 무게가 실렸던 두 사람이었지만 최근 소속사 피네이션과 전속계약을 만료한 데 이어 결별 소식까지 알렸습니다. 이후 현아와 던의 결별을 두고 추측과 루머들이 양산됐고 결국 던은 현아를 둘러싼 루머 유포에 분노를 드러냈습니다. 그는 길게 말 안 하겠다. 뒤에 글은 제가 쓴 게 아니다. 허위 사실을 유포한 분은 고소하겠다는 글과 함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사진에는 저에게 모든 과거를 속이고 숨겼다. 저와 연애 중 다른 남성과 은밀하게 만났다 등의 내용이 담겨 있었고 특히 이는 던이 직접 작성한 것처럼 편집이 돼 있어 논란이 됐습니다. 이에 던은 헤어졌어도 저한테는 똑같이 소중하고 제가 본 어떤 사람보다 진실되고 멋있는 사람이자 앞으로도 제가 제일 사랑하는 아티스트라며 제발 이렇게 살지 마시고 소중한 시간을 좋은 곳에 써라라고 전했습니다. 이달의 소녀에서 퇴출당한 츄와 소속사 블록베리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앞서 블록베리는 폭언 등 갑질을 사유로 내세우며 츄의 그룹 퇴출 사실을 알렸습니다. 또한 사실관계를 제공해야 하는 것은 츄나 피해를 당한 분의 권리다. 당사에서는 확인했고 입장을 공지했다.
폭언과 갑질관계 등의 공개는 츄와 피해자분이 동의한다면 협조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츄는 상황 파악 중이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팬들에게 부끄러울 만한 일을 한 적은 없다고 해당 논란을 반박했습니다. 이 가운데 이달의 소녀 일부 멤버도 소속사를 상대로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접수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블록베리는 사실무근이라고 일축했지만 팀과 소속사를 둘러싼 잡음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가수 겸 배우 이승기가 후크의 전속계약 해지 통지서를 발송했습니다. 이승기 측은 후크의 전속계약상 의무 위반 사실을 확인했고 이에 대한 시정이 이뤄지지 않았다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승기는 지난달 15일 법무법인 태평양을 통해 후크의 정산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해달라는 취지의 내용 증명을 보내면서 음원료 정산금 미지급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이승기 측은 지난 2004년 데뷔 후 음원료 지급 정산서를 받은 적이 없다고 주장했는데요. 이에 후크는 이승기의 주장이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지만 이후 권진영 대표가 직원을 향해 폭언 등을 한 녹취록이 공개돼 파장이 커졌고 이승기는 더 이상의 대화는 무의미하다며 정산과 관련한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하라는 주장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권 대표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까지 제기돼 충격을 안겼습니다. 권 대표는 이승기와 관련한 다툼에도 온전히 책임지는 자세로 낮추며 제가 지어야 할 책임에 대해 회피하지 않고 개인 재산을 처분해서 책임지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양측의 갈등은 극에 달하고 있는데요. 18년간 동행한 이승기와 후크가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이목이 집중됩니다.